오늘의 아침. 저는 이제 밥 다 먹었는데 여기 한국인 친구 2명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이제 그 친구들 기다리고 준비 다 되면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제 시작한 거 아니야?
어, 맞아. <laughs>
피도 나네.
어. <laughs> 지금 가다가 뭐 하나 먹으려고 들어갑니다.
뭐 한 7.7km 왔는데? 가방 한 10kg 들고 와? 12, 13? 엄청
지금 어디라고? 오리손?
그 폰토 밑에 오리손.
오리손.
많이 왔는데?
많이 왔어.
지금 한 1시간 정도 앉아서 쉬었는데 땀이 식어서 너무 추워요. 이제 다시 열심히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국 산은 이게 다 나무가 심어져 있으니까 주위를 봐도 어차피 나무밖에 없는데 여기는 계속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Understand it. Big, big difference.
Me too. 우리 본다.
안녕? 우와. <laughs> 오.
오이야.
오!
오. 와. <laughs>
오늘 며칠이야? 오늘 9월.
잘 적어야 돼. 영상 찍고 있거든.
뭐라고 적어?
<laughs>
이름 3명 이름 적을까?
그래. 짠. 이거 다 양이에요. 안녕. 오, 너무 가까워.
그러니까
팔이 사이렌 소리 냈다가.
사이렌
우와. 푸드트럭. 우와. 바나나도 있다.
이거 뭔지 나는 더 떨겠는데 이게
<laughs> 우와. 와. 경사가 갑자기 가팔라졌어. Buen camino.
Thank you.
<laughs> Hey.
Good camino.
<laughs>
Hello.
Thank you. 확실히 순례길 분들이 다 친절하시다. 좋아. 날씨 미쳤는데? 뒤에 자전거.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와, 야, 구름 걷히니까 너무 좋은데? 진짜?
어, 난리 났다.
아. <laughs>
구름이 안개야?
구름.
구름이야?
이거?
어.
그러게. 오. 끝. 아, 날씨가 진짜. 오.
오.
오, 뭐야, 쟤는? 쟤. 올라. <laughs> Bonjour.
찍고 있어?
응.
스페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 느낌?
얘는 스페인 말이잖아.
어, 올라.
Hola señorita.
<laughs> 우와.
갑자기 달려오면 어떡해?
미쳤다. 오, 말 많다.
엄청 근육질이다 이거.
그니까. 우와, 정상인가 봐요. 우와. 이야.
여기가 정상인가? 제발 그런 것 같아.
완전 숲길이다. 왔다. 도착. 좋다.
엄청 큰데?
그니까. 알베르게 완전 크다.
알베르게라고?
Hola.
Hola, buenas. Pues.
오. Yes.
Bed number 238, second floor. My friends will explain.
받았어요. 식권까지 야무지게. 저는 238호. 여기다. 여기 완전 좋은데? 이제 씻고 영상 편집하려고 여기 내려왔어요. 제 가방이 12kg나 되는 이유입니다. 얘는 버릴 수도 없어요. 빨래도 손빨래해서 건조기만 돌렸어요. 밖에 날씨가 추워서 이게 잘 안 마르더라고요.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다 돼가서 식당 쪽으로 가보려고요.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너무 행복하다. 이 선선한 바람이랑 이 풍경이랑 진짜 너무 행복해요. 어떡해? 진짜 너무 행복해요. 저희 식사 장소입니다. 와, main dish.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 <laughs> Bonjour.
Hola. Hello. Bonjour. Guten Tag.
아, 근데 진짜 독보적인 캐릭터다.
어, 잘 웃긴 해서 <laughs> 잘 웃긴 하죠, 그쵸?
그러니까.
네, 가시는 동안.
지금 시간이 4시 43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 3시 반쯤에 코 고는 소리에 깨서 그 이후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휴대폰 배터리도 없어서 휴대폰도 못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휴대폰 충전하면서 좀 휴대폰 하려고 내려왔는데 콘센트에 전류가 안 흘러요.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6시 50분.
아침 식사 중에.
<laughs> 풀 뜯어 먹는다.
아, 아까 그 표지판 뿌려진 게 마을 이름이네. 정말
먹고 갈래?
좋아요. 난 좋아.
근데 이게 또 맛있어 보여. 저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 저거 치킨. 맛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구름이야? 위에? 선? 비?
그런 거 같은데?
이렇게 구름이 생길 수가 있어? 우와. 아, 진짜 자연이야.
그래서 여러 번 오나 봐, 진짜.
그니까. 물 너무 예쁘다. <laughs> 자연 산딸기. 아, 개쇼. 너무 신데? 뭐 되는 거 같지?
원래 이 맛인가? 평소 안 먹어?
아, 진짜?
배고픈 거 맞지?
이제 조금씩 더워져서 패딩은 벗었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하, 진짜 너무 좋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하, 진짜 이 맛에 한 번 더 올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쁜데 길이 여기 길 진짜 예쁘다.
그니까. 그니까. 아, 너무 예뻐 보여서 여기 똥밭을 가로질러서 가고 있어요. 너무 예쁜데? 여기 눕고 싶다. <laughs> 와, 완전 울창한 숲속. <laughs> 맛있니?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맞지? 덥지? 먹어볼까요?
그런 거 같아.
안녕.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그니까. 응. 응? <laughs> 귀엽게 나온다. 아. Cheers.
짠.
어. 어. <laughs> 주비리까지 830m.
몇 미터?
830.
아, 뛰어갈 거야?
너무 예쁜데 여기? 우와.
피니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예약한 알베르게가 사립 알베르게인데 진짜 너무 좋아요. 가격도 공립이랑 비슷하고 17유로거든요? 근데 진짜 좋아요. 여기 이렇게 창문 밖 풍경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알베르게도 엄청 쾌적하고 화장실도 그냥 이렇게 거의 방처럼 되어 있어요. 남자 여자 따로 해서. 2층에 kitchen이 있는데 kitchen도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 빨리 장을 봐서 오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우와. 작구나. 우와. 완전 맛있겠죠? 폭립 시켰어요, 폭립. 너무 귀엽다.
체력이 장난이 아니야.
오. 오. 오.
아, 맛있겠다.
오.
Wow.
아.
It's the most normal thing for
오. 이렇게 책 읽으면서 납작복숭아 하나 먹으려고요. 대박, 너무 맛있어 보인다.
먹기 아까운데?
우와. So delicious.
I'm happy.
<laughs> <laughs> 지금은 6시 33분. 오늘은 혼자 출발하려고요. 친구들이 좀 천천히 걸을 거라고 해서 저는 그냥 제 속도대로 오늘 걸으려고 합니다. 헉! 별 엄청 많아요. 어제는 다 같이 걸으니까 괜찮았는데 혼자 걸으니까 좀 무서워요. 어두운 산길이어서. 이제 종이 트고 있어요. 와, 여기는 어느 집들이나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귀농해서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진짜 구름 색깔 무슨 일이야. 해가 뜨니까 보이는 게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볼 수 있는 게 정말 행복이에요, 이건. 여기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만났군요.
이제 출발하시는 거예요?
아, 수비리에서 잤죠?
네.
일찍 오셨네.
네, 아침 먹으려고 이쪽에 왔어요.
아, 아침.
네. 먹을 만한 데가 있나?
아침을.
응.
또 만나요.
네. 또 봬요.
이쁜이.
<laughs>
<laughs> 나도 별명 어디 알았다, 이쁜이.
<laughs> 감사해요. 여기 한국인 분들 계속 이렇게 마주치는데 계속 뵀던 분들 마주치거든요. 근데 어르신분들이 저를 이쁜이 귀요미 이렇게 <laughs> 부르세요. 그냥 한국에 이렇게 있었으면 지나가다가 마주쳐도 인사도 안 하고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런 데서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Va bene, caro mio. Italiano?
오늘이 아침. 요거는 안에서 도네이션제로 하길래 하나 가지고 왔어요. 맛있다.
Oh, you also have that.
Yeah, my vlog. Yeah. <laughs> Thank you. 지금 여기에 거의 1시간 정도 앉아 있었어요. 그냥 수다 떨고 할 것 좀 있어가지고 여기 딱 마을에 기분 좋게 앉아서 할 것 좀 하다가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진짜 걷는 거 너무 신나요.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면서 진짜 너무 좋다.
Buen camino. Buen camino. Trail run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 Buen camino. 아, 너무 좋다.
Yes, please.
Yeah.
Hello.
Hello.
Hi there. Good to meet you.
<laughs> Buen camino. Bye bye. <laughs> 뛰니까 너무 좋다. 진짜 trail run 너무 하고 싶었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너무 행복해. 진짜로. 아. 처음에는 이번에는 무조건 천천히 가야지, 이번에는 의도적으로라도 느리게 가야지 했는데 그런 게 뭐가 중요한가요? 그냥 지금의 제가 행복한 속도로 가면 되는 거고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느리던 빠르던. 팜플로나 6.4km밖에 안 남았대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Hola. 죽이는 view를 앞에 두고 지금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Hola. <laughs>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진짜 이제 팜플로나 거의 다 도착했어요. 완전 웅장하다. 아, 좋다. 여기 어디지? 오. <laughs> 와, 미쳤다. 아, 유럽 차원이 달라 병에 걸릴 만하지 않나요? 아.
Here it is, RawonJeong.
Yeah, that's me.
Okay.
오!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담배 피러 가요?
예.
또 데카트론에 왔습니다. 오늘 한번 뛰어보니까 앞으로도 좀 뛸 것 같아서 러닝 바지를 하나 사려고요. Hi. 이제 데카트론에서 바지랑 이거 티셔츠랑 사고 그 한국인 친구들 만나서 피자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맛있겠다.
여기 빵이 너무 맛있어 보여. 우와. 우와. 저희 점심입니다. 우와, 너무 크다. 길이 완전 낭만적이지 않아요?
Yeah.
What's your name?
My name is Yuichi.
Yeah. How old are you?
Yeah. I'm 28.
28? Oh, really?
Yeah. Yeah, yes.
Oh.
And you? Sorry.
How old I look like?
Oh my god.
<laughs>
<laughs> Maybe probably 24.
Oh, 23.
No!
They're similar. Ah, okay.
Oh.
<laughs> 아이스크림 맛집이라서 가는 중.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어.
음.
My friend,
예. 맛있어.
좀 creamy할 것 같은데. 예, salute.
네. 아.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그니까.
와.
와.
<laughs> 그저 좋지 뭐.
그니까 좋은 게 좋은 거지.
좋지 뭐. <laughs>